안녕하세요. 좋은집 분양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아파트는 매일매일 부산시민공원에 산책 가기 좋은 시민공원 허브팰리스 더파크입니다. 허브팰리스? 처음 듣는데 벌써 17차입니다. 그것도 모두 완판. 허브팰리스는 부산의 아파트 브랜드로 이번 시민공원 허브팰리스 더파크는 그 17번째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까지 미분양 없이 모두 완판을 해왔다는 사실입니다. 이번 17차도 자신있게 선보이고 있으니 꼭 실물 확인하시고 선택하세요. 시민공원 허브팰리스 더파크는 부산 진구 부암동에 위치한 주거용 오피스텔과 생활형 숙박시설이 아닌 정말 가성비 좋은 강소형 신축 아파트입니다. 지상 24층의 아파트 92세대, 오피스텔 23실, 내부 타입은 32평 38세대와 29평 54세대, 그리고 오피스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산시민공원 도보 2분 거리 공세권에다가 이마트 트레이더스와 롯데마트 등 대형마트 두 곳을 도보로 이용 가능한 평당 1,300만원대의 신축 아파트는 이제 부산에서는 정말 만날 수 없는 금액입니다. 최근 브랜드 신축 아파트의 부실 시공 문제로 떠들썩했었는데요. 시민공원 허브팰리스 더파크는 선시공 후분양 아파트이기 때문에 부실 시공에 대한 염려도 덜 수 있습니다. 더욱이 회사 자체가 확실한 AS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실물 확인하고 꼼꼼한 점검 후 계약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24년 준공허가를 받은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즉시 입주가 가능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부산의 센트럴파크인 부산시민공원을 걸어서 갈 수 있다는 것은 내 삶에 풍요로움과 힐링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하지만 부산시민공원의 가치는 시민공원을 산책하는 힐링 라이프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시민공원으로 인해 기존의 아파트와 오피스텔의 가격 상승뿐만 아니라 현재 분양하는 아파트와 오피스텔 또한 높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민공원으로 인한 재정비 촉진지구와 각종 정비 사업을 통해 브랜드 아파트 타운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허브팰리스 바로 옆으로도 중흥 S클래스와 이편한 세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시민공원을 중심으로 한 아파트 브랜드 타운이 완성되면 이곳의 시세는 어떻게 될까요? 시민공원 재정비 촉진지구 평당가는 3,800만원, 현재 분양하는 인근의 신축 아파트는 평당 2,200만원, 오피스텔 또한 평당 1,600만원대 또는 그 이상. 하지만 시민공원 허브팰리스는 평당 1,300만원대, 오피스텔은 1,100만원대입니다. 다시 만날 수 없는 분양가임과 동시에 가치 상승분도 기대되는 허브팰리스입니다. 시민공원 허브팰리스 더파크는 부산시민공원뿐만 아니라 도보로 이용 가능한 대형 할인마트가 두 곳이나 됩니다.
창고형 할인마트인 이마트 트레이더스와 롯데마트가 가깝고 부암초등학교와 성지초등학교도 가까워 자녀 통학도 걱정이 없습니다. 부산의 중심인 서면 생활권을 모두 누리면서 부산진구청 등도 가까워 부족함 없는 생활 인프라를 갖춘 허브팰리스 더파크입니다. 시민공원 허브팰리스 더파크는 총 4개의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멋진 조망과 더불어 근사한 인테리어를 갖춘 여기는 바로 시민공원 허브팰리스 더파크. 실물을 보면 평형 대비 넉넉한 공간을 느낄 수 있습니다. 80A 내부는 4bay 구조가 인상적이고 현관 입구 팬트리장과 큼직한 신발장이 있습니다. 거실 주방 구조는 판상형으로 넓은 개방감을 제공하고 주방 공간은 싱크대나 화구의 위치가 중간에 배치된 아일랜드 식탁 쪽에 있어 색다름을 선사합니다. 안방에는 넓은 발코니와 부부욕실, 그리고 드레스룸도 평형 대비 넉넉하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관엔 팬트리장과 신발장이 있는데 신발장은 천장까지 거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과 거실 사이엔 넉넉한 공간의 팬트리 창고가 제공되며 세탁기, 건조기를 놓아도 넉넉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역시나 평수 대비 넓은 거실과 함께 안방과 베란다, 그리고 드레스룸도 넓게 잘 빠졌습니다. 시민공원 허브팰리스 더파크는 준공허가를 받은 즉시 입주 가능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허브팰리스는 1차 500만원, 2차 2천만원 계약으로 진행됩니다. 최대 1년간 잔금유예 혜택을 드리며 잔금을 치르기 전 2,500만원으로 실입주가 가능합니다. 현재 허브팰리스는 미분양 6억 이하, 85 이하 적용으로 세금 관련해서 혜택을 받게 됩니다. 다주택자 중과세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금융 지원 혜택이 있으니 상담을 통해서 자세히 확인해보세요. 부산의 신축 아파트 분양가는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평당 1,300만원대의 분양가는 분명 눈여겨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더욱이 향후 가격 상승이 기대되는 지역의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 가격은 정말 매력적이라 하겠습니다. 현재 선착순 무상옵션 제공과 선착순 호실 지정 계약 중이니 실물하우스 방문하셔서 더 좋은 계약 조건과 다양한 혜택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올봄 신축 아파트로 이사를 계획하고 있다면 시민공원 허브팰리스 더파크 꼭 확인해 보세요.